교회 홈페이지 제작 사례를 함께 살펴볼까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에이디커뮤니케이션에서 제작한 대한예수교장로회 홈페이지를 소개해볼까 합니다. 대한예수교장로회는 교단 소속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존재하는 교회로서 이웃을 위하여 함께 사랑을 나누는 공동체를 이루고 초대교회처럼 한 영혼을 구원하고 세우는 일에 초점을 맞춘 곳입니다. 설교, 특별기도회, 행사 소식 등을 안내하는 홈페이지로 만들었습니다. 교회 홈페이지 제작은 단순한 교회 홍보 차원을 넘어 교인들의 다양한 말씀 전파 수단으로 더 많은 분들을 전도하기 위한 방법 중 하나로 교인들 간의 친목을 위한 소통의 장 역할까지 담당합니다. 중보기도 페이지입니다. 사역 목적, 목표, 중도기도 내용을 한눈에 보기 좋게 정리하였습니다. 홈페이지 방문자가 궁금해할 내용을 일목요연하게 표현해야 합니다. 개인중보 기도요청 게시판을 추가하였습니다. 방문자 누구나 함께 기도의 내용을 나누는 곳입니다. 관리자만 그 내용을 볼 수 있도록 폼 양식으로 구성하였습니다. 들어온 디비는 이메일이나 문자메시지로 알람을 받을 수 있습니다. 교회학교 페이지입니다. 갤러리 게시판을 추가하였습니다. 교회학교의 활동 모습을 업로드하여 예비 성도님들에게 확실한 정보를 보여줄 수 있습니다. 각 부끼리의 교류를 위해서라도 홈페이지 운영을 통해 단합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소식과 나눔 페이지입니다. 가정예배 콘티를 업로드할 수 있습니다. 여러 이유로 예배에 참석하기 못하는 성도들을 위해 홈페이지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경우에 따라 예배 영상을 업로드하기도 합니다. 간단하지만 유용한 기능을 반영한 교회 홈페이지 제작. 이렇게 대한예수교장로회 홈페이지가 완성되었습니다. 교회 홈페이지 제작이 필요하신가요? 에이디커뮤니케이션으로 연락주세요. 전문가와 함께하는 쉽게 빠른 교회 홈페이지 제작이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